오늘 당신에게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시각화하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헬렌 하셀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모든 것을 얻었고 당신도 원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합시다. 이제 당신은 내 인생을 바꾼 비밀을 발견하게 될 것이며 그 비밀은 당신의 인생도 바꿀 수 있습니다. 원하는 모든 것을 시각화하고 얻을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무수한 콘테스트와 복권에서 승리한 헬렌 하셀은 자신의 확실한 방법 뒤에 숨겨진 비밀을 밝혀줍니다. 내가 항상 원했던 모든 것을 어떻게 얻었는지 알고 싶나요? 헬렌이 말합니다. 그럼 준비하세요. 왜냐하면 당신은 이제 불가능해 보였던 꿈을 현실로 바꿀 한 걸음을 내딛었으니까요. 당신의 삶은 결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힘을 느끼고 변화를 받아들이며 지금부터 무한한 성취의 여정으로 나아가세요. 첫 번째 단계, 만약 당신의 마음속에 뜨거운 열망이 있다면 그것이 당신의 의도에 따라 더 커지는 불타는 불꽃처럼 지금 세 가지 소망을 적어보세요. 거대한 것이어야 합니다. 여기 댓글에 남기거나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확언을 말해보세요. 나는 번영을 끌어당기는 자석이야. 또는 나는 내 삶의 부와 풍요에 감사한다. 혹은 나는 내 삶의 새로운 번영의 단계를 받아들인다. 아주 좋아요. 당신은 많은 사람들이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이 담긴 환경에서 긍정적인 열망을 확언할 때 온 우주가 우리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는 강력한 연결이 활성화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나요? 맞습니다. 적절한 사람들이 우리 인생에 갑자기 나타나서 환경, 상황, 연락처를 증대시키고 심지어 꼬였던 것들이 우리의 삶에서 풀리기 시작합니다. 맞아요. 같은 목적을 가진 긍정적인 사람들과 환경에 연결될 때 이러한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결과에 놀라실 겁니다. 이제 드디어 기다리던 중요한 순간이 왔습니다. 내가 당신을 한 걸음씩 안내하여 헬렌 하셀의 비밀 기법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시각화하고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명확한 목표 설정, 명확하게 정의하세요. 무엇보다도 명확하게 정의된 목표를 세우세요. 당신이 얻고자 하는 것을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하세요. 원하는 것을 상세하게 적으세요. 예를 들어, 새 차를 얻고 싶다. 모델 X, 색상 Y, 모든 옵션이 포함된 목표에 감정을 연결하세요. 이미 그것을 소유한 것처럼 시각화하고 기쁨, 만족, 그리고 그것을 이룬 것에 대한 감사함을 느껴보세요. 적절한 환경 조성, 방해받지 않고 집중할 수 있는 조용한 장소를 찾으세요. 핸드폰과 모든 방해 요소를 꺼두세요.
목표와 관련된 사진이나 이미지, 물건들로 환경을 장식하세요. 매일 시각화하기, 매일 시각화를 실천하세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리고 잠들기 전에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가 당신의 마음이 가장 수용적인 순간입니다. 단지 원하는 것을 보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소유한 경험을 느끼고, 듣고, 냄새 맡고, 심지어 맛보는 것을 포함하여 모든 감각을 사용하세요. 긍정적인 확언, 당신의 소망과 관련된 긍정적인 확언을 만드세요. 예를 들어, 나는 새 차의 행복한 소유자입니다. 모델 X, 색상 Y, 이 확언을 매일 반복하고 그것을 확신하며 믿으세요. 감사 일기를 쓰고 목표를 이미 이룬 것처럼 매일 감사함을 표현하세요. 영감을 받은 행동, 시각화는 구체적인 행동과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작은 것이라도 당신의 소망과 일치하는 행동을 취하세요. 예를 들어 차를 원한다면 자동차 대리점을 방문하고 차를 시험 운전해보고 판매원과 이야기하세요. 우주가 보낼 수 있는 기회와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때로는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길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승리의 마음가짐. 승리와 성공에 대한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당신이 자격이 있으며 이미 원하는 것을 얻는 과정에 있다는 것을 확고히 믿으세요. 결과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기, 열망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결과에 집착하지 않는 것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우주가 당신을 위해 일하고 있으며 모든 것이 적절한 시기에 일어날 것이라고 믿으세요. 감사하고 축하하기. 이미 원하는 것을 받은 것처럼 매일 감사하세요. 마치 그것이 이미 현실인 것처럼요. 작은 성취들을 축하하세요. 길을 따라 이루어지는 작은 성취들을 축하하면서 각 단계가 최종 소망을 실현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임을 인식하세요. 이제 이 기술에 대해 한 번도 공개되지 않은 풍부한 세부 사항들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시작해 봅시다. 감정적 앵커를 만드세요. 예를 들어 소망을 생각할 때마다 몸의 특정 부위를 터치하세요. 예를 들어 손목 안쪽을 터치하세요. 이렇게 하면 시각화와 감정 사이의 물리적 연결이 강화됩니다. 빠른 결과를 위한 시각화. 결과를 가속화하기 위해 하루 중 특정 시간을 정하여 오 분간 집중적인 시각화를 하세요. 이 시간 동안 목표에 대해 최대한 명확하고 감정적으로 집중하세요.
마법의 거울. 매일 거울을 보고 마치 이미 원하는 것을 이룬 미래의 자신에게 말하듯이 당신이 원하는 것을 확신 있게 확언하세요. 이러한 풍부한 세부 단계들을 통해 헬렌 하셀의 비밀 기법을 완전히 활용하여 원하는 모든 것을 얻을 준비를 하게 될 것입니다. 믿고, 시각화하고, 느끼고, 당신의 꿈을 현실로 만드세요. 수년 동안 저는 이와 다른 연습을 수행한 수백 명의 사람들과 연구하고 대화를 나누었고, 결과가 나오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중요한 장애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제한적인 믿음입니다. 이 사실을 알려드려야만 당신의 끌어당김과 실현 결과를 극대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제한적인 믿음에서 해방되기. 당신은 당신과 당신의 꿈 사이의 가장 큰 장벽이 제한적인 믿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나요? 이 깊이 뿌리박힌 생각들이 우리가 능력이 없다고, 자격이 없다고, 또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달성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믿게 만듭니다. 오늘 저는 당신이 당신을 묶고 있는 이 보이지 않는 사슬을 끊고 당신이 항상 원했던 성공을 달성할 수 있도록 완전히 사고방식을 전환할 것을 권합니다. 당신의 제한적인 믿음을 식별하세요. 깊이 반성할 시간을 가지세요. 나 자신에 대해 내가 믿고 있는 것이 나의 목표 달성을 방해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자문해보세요. 그 모든 믿음을 적어보세요. 믿음의 재구성. 당신이 식별한 제한적인 믿음마다 그것을 도전해보세요. 이것은 사실인가? 이것이 사실이 아니라는 증거는 무엇인가? 각 제한적인 믿음을 긍정적인 확언으로 대체하세요. 예를 들어, 나는 절대 콘테스트에서 이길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믿는다면 나는 내가 참가하는 모든 콘테스트에서 완벽하게 이길 수 있다 로 바꾸세요. 용감한 행동. 당신의 제한적인 믿음에 도전하는 작은 단계를 밟으세요. 예를 들어, 당신이 대중 앞에서 말할 수 없다고 믿는다면 소수의 친구들 앞에서 연설하기 시작하세요. 작은 성공이 새로운 긍정적인 믿음을 강화해 줄 것입니다. 사고방식의 전환. 시각화와 감정. 헬렌 하셀의 시각화 기법을 사용하세요. 당신이 이미 꿈을 살고 있다고 상상하고 모든 감각적인 세부 사항들과 함께 그 성취의 감정을 느껴보세요. 그것을 매일의 습관으로 만드세요. 강력한 긍정적 확언. 당신의 새로운 사고방식을 강화하는 긍정적인 확언을 만들어 보세요. 매일 큰 소리로 반복하세요. 특히 거울을 보면서요. 이 확언들을 확신과 감정으로 말하고 당신이 말하는 것을 진정으로 믿으세요. 성공의 환경.
당신의 꿈을 지지하고 격려하는 사람들로 둘러싸이세요. 부정적이거나 당신의 목표를 저해하는 사람들을 피하세요. 책을 읽고 영상을 보고 동기부여와 영감을 주는 콘텐츠를 소비하세요. 다른 사람들의 성공 이야기는 당신의 여정에 강력한 연료가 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성공을 성취하기. 목표와 일치된 행동 계획 및 실행. 구체적인 행동을 계획하고 실행하세요. 각 단계가 당신을 성공에 더 가깝게 이끌 것입니다. 유연성과 끈기를 유지하세요. 필요에 따라 경로를 조정할 준비를 하되 최종 목표를 잊지 마세요. 끈기가 핵심입니다. 감사와 축하. 목표를 이미 달성한 것처럼 미리 감사하는 연습을 하세요. 이것은 더 많은 성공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당신의 삶에 끌어들입니다. 길을 따라 나오는 작은 승리들을 축하하세요. 이는 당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을 강화하고 열정을 높게 유지시켜줍니다. 제한적인 믿음에서 벗어나고 사고방식을 변화시키면 당신은 무한한 가능성의 세계로 문을 엽니다. 헬렌 하셀의 시각화 기법을 열정과 헌신으로 사용하면 빠르고 예상치 못한 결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성공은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믿고, 시각화하고, 행동하고, 축하하세요. 당신은 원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헬렌 하셀의 시각화 기법을 탐구하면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 우리의 마음과 성공을 믿고 시각화하는 능력에 있다는 것을 배웁니다. 이 방법은 우리가 제한적인 믿음에서 벗어나 긍정적이고 결단력 있는 사고방식을 채택할 때 달성할 수 없는 것이 없음을 가르쳐줍니다. 귀중한 교훈들. 시각화의 힘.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 지식은 한정되어 있지만 상상력은 세상을 둘러싼다. 시각화는 우리가 꿈을 현실로 보고 느끼게 하여 그 실현을 위한 명확한 길을 만들어줍니다. 제한적인 믿음에서 해방되기. 헨리 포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든 당신은 옳습니다. 우리의 제한적인 믿음을 식별하고 재구성함으로써 우리는 새로운 가능성과 성취를 위한 공간을 열게 됩니다. 영감을 받은 행동. 파블로 피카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동은 모든 성공의 핵심이다. 시각화는 우리를 목표로 이끄는 구체적이고 영감을 받은 행동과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러한 실천을 채택하면 당신은 단지 꿈을 시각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실현하는 것도 가능하게 됩니다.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얻어 현실을 바꾸고 당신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그들이 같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영감을 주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깊은 성찰. 오프라 윈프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시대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사람이 단지 태도를 바꾸는 것만으로 자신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이야. 시각화 실천은 단순한 정신적 연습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는 매일의 헌신입니다. 그것은 자아 발견과 자아 강화의 여정이며 빠르고 예상치 못한 결과로 이어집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가 되라. 이러한 교훈을 당신의 삶에 통합함으로써 당신은 단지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과 변화를 가져다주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시각화하고 얻는 힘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 믿고 실천하고 당신의 삶이 비범하게 변하는 것을 보세요.